네, 안녕하세요. 해노생입니다. 저는 지금 Western mall에 이렇게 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저기 뒤에도 건물이 있고 제일 큰 것 같네요. 여기 에드먼턴에서. 진짜 넓습니다. 그 말레이시아 파빌리온 몰 이런 데보다 훨씬 넓어요. 넓기로만 봤을 때는 그렇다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저쪽에 허드슨 베이 입구가 있었는데 저번에 제가 킹스웨이 몰 갔을 때 허드슨 베이 굉장히 썰렁했거든요. 그래갖고 이번엔 다른 쪽 입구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오, 일단은 사람은 들어갔을 때 바로 많이 없는데 몰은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이렇게 오, 일단은 이쪽이 위층이라 그런지 사람은 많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도요타가 있는데 또 직원들도 이제 오일러 옷 입고 일하고 좀 많이 자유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쪽 뒤쪽에는 사람이 별로 없고 이제 여기 도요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쭉 이렇게 걸어 다니고, 그래서 이게 웬몰이 아니고 그 웨스턴몰이 너무 커가지고 영상이 아마 몇 개 나눠서 찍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킹스웨이 몰 16분짜리 찍었는데 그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그 막 이런저런 장면이 막 바뀌는 것도 아닌데 그냥 영상만 길어가지고 안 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최소한 2개, 3개로 나눠 볼게요. 2개 정도로는 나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맨 위층인 것 같고요. 맨 위층.
아, 근데 맨 위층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보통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KL 센트럴 몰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맨 2층에 영화관이나 이런 거 빼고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쇼핑몰 그 매장 월세가 제일 위층이 제일 싸잖아요. 그래서 아하, 오, 저기 이렇게 설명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레벨 2에 있나 봐요. 레벨 2에 있고, 그러면은 영상을 딱 두 개로 나누면 될 것 같네요. 레벨 1이랑 레벨 2로 나눠 보겠습니다. 지금은 레벨 2 위층이고, 이렇게 주얼리 파는 곳도 있고, 뭐 핸드폰, 액세서리 파는 곳도 있고, 뭐 통신사도 있고요. 여기 그리고 그 옵티멈 포인트 쓰는 곳도 있고. 아, 근데 여기서 그 귀국 선물 간단한 거 그냥 동생한테 줄 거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옵티멈 포인트로 향수 같은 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여기 샤넬, 랑콤 이런 거 있네요. 그냥 포인트 여기서 쓰고 갈까? 옵티멈 포인트. 그래서 이렇게 보면 중간에 커피 마시면서 쉴 수 있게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런 데 오면은 돈 100달러 그냥 좀 돌다 보면 순삭 될 것 같네요. 딱 봐도. 오. 아마도 역시 좀 아쉽게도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기 때문에 카지노는 좀 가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직 다 돌지도 않았는데, 와, 진짜 웨스턴몰 크다고 듣기만 했는데 진짜 크네요. 와, 다 돌아다니니까 여기만 걸어도 다이어트 되겠어요. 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 유니클로 있네요. 유니클로. 근데 제가 예전에 여기서 유니클로인가 H&M에서 옷을 산 적이 있거든요. 동생이 결혼식 해가지고 옷 산 적이 있는데 여기도 약간 일본 브랜드라 그런가? 또 엄청 큰 사이즈 옷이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지금 90kg 정도 88에서 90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몸무게가. 근데 거의 이제 입으면은 바지를 한 36인치 정도 입었는데 그러니까 거의 40인치 넘어선 없는 느낌이었거든요. 오, 와우. 여기 이렇게 아이스링크 타고 다니네요, 사람들. 와, 근데 진짜 잘 탄다. 와, 진짜 한 발로 어떻게 저렇게 탈까요? 저 정도 하려면은 엄청 많이 넘어졌을 것 같아요. 맞죠? 와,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즐겁습니다. 아, 저기 묘기하네요. 와, 김연아 선수는 대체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을까요? 와, 진짜 감탄 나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스타벅스 커피숍 있고, 근데 여기가 좀 큰 쇼핑몰이라 그런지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친구들끼리 많이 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여기 이렇게 보니까 뭐 물론 이제 제가 여기서 나중에 계속 일도 하고 사람들이랑 대화도 많이 하고 사교 관계도 이렇게 다지면서 좀 느껴보고 말씀드리는 게 적합한 것 같지만, 그 버스 시스템이라든지, 물론 환승 시스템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한 달에 $100 패스 사면은 그럼 그냥 무제한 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버스 시스템 좀 다른 것 같고 정기권을 사야 되고, 그 다음에 근데 그냥 여러 가지 뭐 건물 좀 다르고 이런 거 빼면은 제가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많이 다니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국가들 다녔을 때는 아, 한국이 진짜 살기 좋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여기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캐나다 같은 경우도 물가가 좀 높아서 그렇지 살기엔 좋은 나라 맞습니다. 일단은 도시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저런 세금 신고하면은 아직 제가 소득이 많이 없어서 그렇지만 나오는 것도 많고 이런저런 정책들도 잘 돼 있고 해서 그냥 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영어만 잘한다면. 근데 제가 아직 영어에 그렇게 익숙한 이민자는 아니라서 그냥 뭐 일상생활에 이제 회화들 어느 정도 하고 문제들 좀 처리하고 딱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또 일을 해보고 하면은 알겠지만 나중에 일도 다 영어로 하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는 좀 아직까지 많이 좀 더 성장이 필요합니다. 브라이틀링도 팔고 그러네요. 브랜드 세이코도 팔고. 와우. 이런 거 사면은 몇천 달러, 몇만 달러 금방 나가겠죠? 그래서 저기 롤렉스도 팔고 뭐 해서 뭐 그래서 제일 큰 몰이 역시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T&T 몰이 있네요. 중국 마켓 있고 나중에 이제 여기 살면은 중국 요리 해 먹을 때 저기 가서 이제 식재료 많이 사야겠죠. 여기 엘리 있네요. 야, 이거 말레이시아에서 많이 봤던 건데 말레이시아에서 엘리 가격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기는 딱 보니까 사람이 없네요. 엘리에. 버블티 파는 데인데 맛있는데 이따가 가기 전에 한번 사 먹어보고요. 그리고 2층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아, 진짜 넓네요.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여기 이제 루이비통이고 가방 많고요. 와, 여기 이제 구찌가 있네요. 구찌. 와, 얼마나 큰 몰인지 알겠죠? 근데 구찌인데 사람이 많진 않아요. 직원이 2명이고 손님은, 직원이 3명이고 손님이 1명이네요. 세인트로랑도 있고, 여기도, 근데 저기는 다 아시아인들이 되게 많이 근무하고 있네요. 여기 전에 옷산 H&M이네요. H&M. 막 큰 사이즈 옷을 사시려면 다른 곳을 가셔야 될 거예요. 여기 좀 아주 큰 사이즈 없는 것 같더라고요. 방금도 말했지만. 그리고 여기 스포츠 체크 있고, 여기 이제 스와치 있고요. 그리고 저기 뭐 배가 있는데 식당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장식용으로 해놓은 건가? 한번 볼까요? 야, 여기 약간 테마파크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야, 뭐 수영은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보니까 그 마카오 베네치안이나 이런 거 좀 생각나네요. 거기는 이제 막 인공 물 띄워놓고서는 뱃사공 같은 사람 다니면서 막 운전해주고 막 이러는데 그런 거 좀 생각나네요. 장식물인 것 같고 지금 물개 모양 있고요. 그래서 여긴 마사지 샵인데 문 닫았네요. 야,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진짜 영상 2개로 나눠야 돼요. 무조건. 와, 진짜 크네요.
오, 여기 막 나름 이런 거 좀 재현해 놓은 게 있네요. 옛날 대항해 시대. 아, 여기에서 딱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카페 하나 열어갖고 맥주 같은 거 팔면은 잘 나올 것 같거든요. 매출 잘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어찌 보면 저기 그 waste랑 recycle 쓰레기통 있는 거 봐서는 예전에 영업은 했었나 봐요. 저기가 딱 그 음료수 같은 거 팔고 하면은 장사 잘 될 그럴 분위기거든요. 테이블도 몇 개 없고 해가지고 그 비싸게 팔아도 저기 앉아서 먹으려고 잘 할 것 같은데 팁도 잘 나오고 딱 저 중앙에서 쉬면 얼마나 좋아요. 남들 다 자기 바라보고. 맞죠? 그래서 이제 저쪽 한 번 더 돌면은 끝인지 <laughs> 아닌지 모르겠지만 끝이길. 자, 근데 한층 더 있나 봐요. 저 뭐 영화관 같은 건가? 저기도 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럼 비디오 총 3개 찍어야 되네요. 일단 저기 돈 것 같고 여기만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 총 쏠 수 있는 데 있어요. 총. 야, 총 쏠 수 있는 데 있는데 얼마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따, 오늘은 좀 그렇고 다음에 한번 좀 이제 여기 다 버스 타고 와가지고 떠나기 전에 한번 저기서 총 좀 쏘고 가봐야겠어요. 총 좀 쏘고 유튜브 비디오 만들고 가봐야지. 그래서 저기 보면은 엘리베이터 구조물이 있는데 나홀로 집에 예전에 그런데 나온 엘리베이터 같거든요. 좀 약간 몇십 년 된 old한 호텔에 있는 그런 엘리베이터 같은 모양인데 딱 있네요. 그래서 이쪽이 다른 입구인 것 같은데 이쪽에는 뭐 애들 뭐 인형 같은 거 파는 곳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비슷하네요. 이렇게도 파는 게 귀여운 인형 많다. 와, 와우. 저거 베고 자면은 잠 잘 올 것 같지 않아요? 피카츄는 장식용이고, 이 곰돌이 인형을 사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오면은 이 곰돌이 인형 사가지고 침대에 놓고 자야겠어요. 저거 베고 자야지. 그래서 인형 같은 거 팔고 그러네요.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살만한 물건들을 파는 그런 상점 위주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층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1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